안녕하세요. 이제 한국태화영약회입니다. 오늘은 이제 사업발전부, 이제 사업장에 놓는 부적을 이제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개업 선물로도 좋고요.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노래방을 한다, 또는 뭐 단란주점을 한다, 또는 뭐 일반 사업을 한다, 뭐 공인중개사를 한다, 어떤 사업을 할 때 요거는 이제 책장이라든가 또는 뭐 벽이라든가 또는 뭐 주방이라든가 사업의 한쪽 공간에 이렇게 걸어두거나 또는 이렇게 세워두면 이렇게 좋은 부적입니다. 사업 발전을 위한 종합적인 부적입니다. 이제 여기는 여러 가지 부적이 들어가 있는데요. 다 이제 사업이 발전하는데 도움이 되는 부적입니다. 이걸 뭐 이렇게 좀 세워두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세워두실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이 부적을 뭐 벽에 이렇게 걸 수도 있습니다. 벽에 걸 수도 있는데요. 사업발전 부적으로 해서 좋습니다. 이런 부적을 사시면 제가 또 이제 몸에 쥐는 재물부적과 사업발전 부적을 같이 이렇게 선물로 드리는데요. 사업발전에 의해서 돈을 많이 버시고 또 사업 번창하는데 도움이 됩니다. 크기는 뭐 A4 크기보다 조금 작습니다. A4 크기 정도 되는데요. 이게 괜찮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께서는 참조하셔서 이런 사업발전 부적 같이 사용해 보시기를 권유해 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